안녕하세요, 와인여신입니다. 여러분, 제 생일이 십일월 셋째 주거든요. 근데 매년 제 생일쯤에 생일 기념 와인처럼 출시되는 와인이 있어요. 아마 구독자분들께는 겨울이 오는 소식 같은 와인이 아닐까 싶은데요. 십일월 셋째 주 목요일은 우리가 아껴두고 묵혀두는 와인과는 정반대 매력을 가진 세상에서 가장 신선하고 빠른 와인, 바로 보졸레 누보의 출시일입니다. 와인을 대단히 많이 안 드셔보신 분들도 이 보졸레 누보는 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누보는 프랑스 부르고뉴 남쪽의 보졸레 지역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합쳐져서 보졸레 누보가 된 거죠. 보졸레를 대표하는 품종은 바로 가메입니다. 근데 보졸레에서 누보만 나오는 건 당연히 아니에요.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는 점이 있어요. 보졸레와 보졸레 누보는 같은 지역에서 나오지만 사실 완전히 다른 와인입니다. 누보는 프랑스어로 new, 그러니까 새로운이라는 뜻입니다. 즉 올해 팔, 구월에 수확한 포도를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양조해서 십일월, 지금 바로 마시자! 이게 이 와인의 정체성이죠. 숙성을 거의 하지 않아서 신선함 그 자체를 추구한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하지만 일반적인 보졸레는 다릅니다. 이 와인은 누보보다 더 긴 시간 동안 전통적인 방식으로 양조되고 대부분은 다음해 봄까지 숙성을 해서 출시해요. 보졸레 지역에는 보졸레 빌라주, 그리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크리 보졸레라는 고급 와인들이 있습니다. 이 크리 보졸레들은 열 개의 마을에서 나오는데 일부 빌라주나 크리 와인 같은 경우 십 년 이상의 장기 숙성을 통해서 미묘하고 고혹적인 풍미를 발전시키기 때문에 숙성 가치도 충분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됐는지 역사적인 배경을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보졸레는 부르고뉴 남단에 위치하기 때문에 당연히 원래 피노누아를 재배하던 와인 산지였어요. 그러나 천삼백구십오 년 부르고뉴 공국의 통치자였던 필리프 아르디가 내린 포고령으로 보졸레 지역은 가메 품종만 에이오씨 등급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보졸레에서 샤르도네도 재배하거든요. 근데 이 샤르도네를 사용한 화이트나 로제는 안 되고 보졸레 크리 에이오씨를 달고 나올 수 있는 것은 오로지 가메 단 한 품종뿐입니다. 이 포고령의 내용이 조금 재밌어요. 보졸레 가메가 훌륭하니 니네만 가메를 심어라가 아니라 꼬뜨도르에서 재배된 가메를 조악하고 해롭다라고 비난하면서 너희는 피노누아만 심어라. 이게 역으로 남쪽의 보졸레에서만 가메가 재배되는 결과를 만든 거죠. 근데 왜 우리는 보졸레 하면 누보가 먼저 떠오르냐? 이것도 이유가 있어요. 사실 가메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외면을 당한 품종이었는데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보졸레의 황제라 불리는 조르주 뒤베프가, 아 이게 불어라서 정확한 발음인지 모르겠어. Le Beaujolais Nouveau est arrivé가 뭘까? 아무튼 <laughs> 보졸레 누보가 왔다!
라는 일종의 마케팅 슬로건을 성공시킨 거죠. 이분이 마케팅 감각이 좀 있어. 십일월 셋째 주 목요일이라는 날짜와 시간도 정했을걸요. 영 시였나? 아무튼 그때가 되면 다 같이 저 문구를 외치면서 이제 축제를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 마케팅은 지금에 와서는 보졸레에 좀 독이 된 것도 같은 게 사람들의 취향이 좀 더 복잡해졌고 품질에 대한 기준은 높아졌는데 이 누보 마케팅의 거품이 싹 빠지면서 반대로 보졸레에 대한 편견이 생긴 것 같아요. 오히려 최근에는 보졸레 와인이 보졸레 누보의 자리를 훌륭하게 메꾸면서 보졸레의 증흥을 이렇게 이끌고 있습니다. 가메는 껍질이 얇고 탄닌이 적어요. 그래서 와인이 맑은 루비색을 띠고 맛이 가볍고 경쾌하죠. 자, 여러분 보졸레 누보의 향을 기억해보세요. 딸기, 라즈베리, 바나나, 풍선껌 이런 향들이 도드라져서 누구라도 한 번 마시면 이게 누보구나 하고 알 수 있는 정도잖아요. 이 누보는 탄산침용이라는 기법을 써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와인을 만드는 장면을 떠올리면 보통 포도알을 으깨는 장면부터 떠오르잖아요. 이 탄산침용은 포도알을 터트리지 않고 통째로 탱크에 넣어서 발효시킵니다. 이산화탄소를 주입하기도 하고 발효 중에 생산된 이산화탄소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이 방식 덕분에 탄닌은 거의 없고 과일향만 폭발적으로 끌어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누보는 온도를 조금 차갑게 십이 도에서 십사 도 정도로 서빙해야 이 경쾌한 과일의 향이 조금 더 잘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냉장고에 살짝 넣어두었다가 꺼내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제 누보 말고 보졸레 와인 얘기를 해보죠. 제가 오늘 와인을 다섯 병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오늘 소개할 와이너리는 몬무상이라는 와이너리입니다. 천팔백육십오 년 장마리 몽무상이 성립한 와이너리인데 그는 부르고뉴 막공의 와이너리를 세우고 부르고뉴 지역 전체를 아우르면서 활발히 사업을 전개한 역동적인 인물이었다고 해요. 천팔백팔십구 년 장마리 몽무상은 라 그랑즈 생피에르 수도원의 일부를, 일부 소유권을 사들여서 수도원을 여는 열쇠가 아홉 개래요. 근데 그 열쇠 중에 하나를 갖는 특권을 갖게 됐는데 그걸 되게 기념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와인에 보시면 로고가 열쇠예요. 몬무상의 모든 와인들은 부르고뉴 양조 기법을 그대로 적용해서 생산하고 있고 보졸레의 대표 주자 중 하나이기 때문에 어, 오늘 보졸레 재발견을 위해서 선택했습니다. 아까 제가 보졸레 cru가 열 개라고 했잖아요. 지역별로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북쪽에 있는 이 줄리에나스와 생따무르는 어, 향기로운 과실미와 부드러운 질감으로 사랑받는데 둘 다 포도송이째 콘크리트에 발효시키고 줄리에나스는 팔 개월 동안 리숙성을 하고 생따무르는 삼에서 오 년 된 오크 배럴에서 십 개월간 리숙성을 합니다. 역사가 깊은 와인을답게 이 두 밭의 평균 포도나무 수령이 한 사십팔 년에서 오십 년 정도 된다고 해요. 물랑아방은 단단한 구조감과 보졸레 크뤼 중 가장 긴 숙성 잠재력으로 보졸레의 왕이라고 불리는 크뤼예요. 중심부에 있는 이 플라르는 그 이름처럼 꽃향기로 가득한 우아함과 벨벳 텍스처를 가진 가장 여성적인 스타일인데요. 그래서일까요? 보졸레 크뤼 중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크뤼라고 합니다. 남쪽으로 내려가면 이 모르공이 있는데 이 모르공은 보졸레 크뤼 중 가장 진한 색상과 깊고 풍부한 과실의 힘을 자랑합니다. 특히 제가 가져온 이 꼬뜨 드피는 어, 모르공의 여섯 개 중 끌레마 중 가장 파워풀한 스타일의 와인인데요. 그 매력을 살리기 위해서일까요? 와인의 이십 퍼센트는 이백이십팔 리터의 French 오크 배럴에서 리숙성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보졸레의 왕이라고 불릴 만큼 힘과 숙성 잠재력을 가진 물랑아방, 그리고 단단한 구조와 농밀한 과일로 부르고뉴를 연상시킨다는 평가를 받는 모르공, 이름처럼 꽃향기와 우아함이 어우러진 플라르를 비교 시음해서 보졸레가 가진 스펙트럼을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랑아방은 진짜 우리가 아는 그 보졸레보다 진하진 않은데 어두워요. 그러니까 컬러감이 조금 어둡습니다. 음, 이게 피노 누아랑은 그 노즈의 계열이 조금 다르긴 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노즈를 마시고 맡고 이건 피노 누아야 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이, 너무 연상하는 그 막 레드 베리가 막 날아다니는 그런 감에는 또 아니에요. 제가 앞에 설명드렸을 때 보졸레 크뤼 중 가장 긴 숙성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를 좀 알 수 있는 게 얘가 산미가 좀 약간 단단하게 받쳐주는 느낌이 있고, 그리고 이 아로마가 좀 복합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태닌감이 당연히 강하진 않은데 굉장히 부드럽게 들어오는 태닌감이 좀 받쳐주는 그런 와인이네요. 여기 밭은 점토질이 섞인 화강암 밭이라고 해요. 이게 밭마다 이 토양의 스타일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오크 배럴에서 아까 숙성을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사실 배럴 숙성을 한 그런 뉘앙스가 나는 와인은 아닌데, 그렇다고 안 한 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맑고 깨끗한 그 경쾌함 있잖아요. 그게 조금 없어요. <laughs> 그래서 역으로 무슨 바닐라나 뭐 이런 향이 나가지고 오크를 썼나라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아, 뭔가 어, 숙성을 조금 다르게 했나? 라는 느낌은 나는 것 같아요.
다음 거를 한번 따라서 비교를 해보면서 마셔볼까요? 아무튼 둘 다 우리가 아는 <laughs> 가메보다는 진해요. 아, 그리고 가운데 부분이, 이 코어 부분이 얘가 좀 더 진하긴 진하다. 음, 얘가 조금 더 노즈가 블랙베리 류의 향이 조금 난다고 하나? 원래 사실 가메는 전형적인 너무 레드 계열 과일인데 얘는 조금 블랙베리 과일, 과실향이 조금 나요. 근데 입에서는 경쾌해. 근데 얘가 좀 minerality가 되게 느껴지는데 푸른 돌의 화산토로 이루어져 있고 삼백오십이 미터 해발 고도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되게 가메를 키우기에 이상적인 고도래요. 우리가 와인을 공부하다 보면 사실 고도 얘기도 되게 많이 나오기는 하잖아요. 근데 저는 두 개를 비교해서 뭐가 더 좋냐고 한다고 하면은 음, 그건 세 번째 와인을 마셔보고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부르고뉴스럽다고 하는지는 알겠는 게 우리가 흔히 가메에서 연상하는 그쪽 계열과는 조금 다른 계열 쪽의 향들이 나요. 제가 말씀드린 minerality도 좀 강하게, 강하게 느껴지고 블랙과실의 향도 강하게 느껴지면서 이게 되게 복합적이다라는 느낌을 주게 돼요. 근데 그렇다고 이거를 블라인드를 받고 불, 부르고뉴를 콜하는 사람이 있을까? 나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좋고 나쁘다가 아니라 느낌이 너무 다르잖아. 근데 제가 이거를 조금 일찍 오픈해 놓기는 했어요. 왜냐면 저한테 가메는, 이거는 제 선입견일 수도 있지만 저한테 가메는 palate보다 노즈가 훨씬 더 중요한 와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노즈의 발향성을 조금 안전하게 펼쳐주기 위해서 제가 조금 일찍 오픈을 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래서 조금 더 복합성이 있게 느껴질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플레리는 되게 특이해요. 여기는 모래가 섞인 핑크색 화강암이래요. 상상이 잘 안 되죠? 컬러는 역시 제가 보기에는 큰 차이 없습니다. 아, 근데 얘가 무슨 말인지 알겠다. 왜 플라인지 알겠다. 코에 드는, 들어가는 순간 가장 아름다운 부케를 가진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결이 되게 고와. 우리가 이제 부케 중에 뭐 이렇게 흔히 막 신의 물방울이 또 나오는 표현처럼 꽃다발 같은 부케를 가졌다라고 하는 그 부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케가 나요. 그리고 얘는 확실히 레드 베리 향이 정말 강하게 나요.
저는 얘가 제일 좋네요. 플레리가 좋은 이유는 노즈와 palate이 하나의 이 일관성을 가지고 있고 가메가 그 피노누아가 가지지 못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게 이 화사하고, 아 물론 피노누아도 화사하긴 한데 아무튼 결이 다른 좀 화사함과 경쾌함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정말 여리여리여리 하면서도 화사한 이 느낌을 너무너무 잘 살려주는 와인이다. 플레리 너무 괜찮다. 얘는 그 고도가 이백십부터 오백십의 고도를 가지고, 그러니까 경사가 엄청 심한 거예요. 와이너리 자체가 워낙 역사가 오래된 와이너리다 보니까 포도나무의 평균 수령은 오십 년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 재밌다. 사실 부르고뉴 cru 와인은 그렇게 비싸진 않잖아요. 뭐 부르고뉴 빌라주보다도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살 수 있는데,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세 가지까지는 아니고, 아, 제가 추천하는 거는 물랑아방이랑 플러리를 한번 비교해서 시음해 보시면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게 같은 밭이고 같은 품종을 만들고 같은 와이너리에서 만들었는데도 스타일이 너무 다르면서 되게 아름답게 다른 모습을 보여주네? 우리가 이 보졸레를 하면 너무 누보 생각만 하니까 되게 가볍고 좀 일차원적인 느낌을 갖게 되는데, 오늘 제가 이렇게 다른 크리드를 마셔보니까 확실히 보졸레도 조금 어 이거 진짜 우리나라에 열 가지 밭이 다 수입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보졸레 인기가 막 그렇게 높다 보지는 않으니까. 근데 이렇게 확실히 다른 밭을 가진 그 캐릭터를 가진 밭을 비교 시음은 너무너무 재밌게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지금이 제가 겨울이라 이 시절에 보졸레 누보가 나오기 때문에 가지고 나왔는데, 얘는 조금 시원하게 해서 여름에 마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 야외에서 피크닉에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떠세요? 보시는 분들도 가메의 매력이 좀 궁금해지지 않으세요? 이게 가격대가 아직도 접근성이 좋고 선택의 폭도 엄청 다양하잖아요. 이게 밭도 여러 가지지만 생산자도 엄청 여러 가지니까. 그리고 마트나 와인샵에 가면은 그렇게 만나기가 어려운 와인도 아니에요, 보졸레 와인이. 그래서 좀 대형마트나 규모가 있는 와인샵에 가시면 보졸레 코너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오늘 보졸레의 매력에 조금 빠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는 다른 와인으로 돌아올게요. 안녕!